안녕, 하연티비의 하연입니다. 오늘은 짜잔! 뽀로로 윷놀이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지금 바로 뽀로로 윷놀이 세트 안에는 윷 네 개, 뽀로로 친구들 캐릭터가 들어있고요. 윷놀이판이 들어있습니다. 캐릭터 소개부터 할게요. 얘는 뽀로로, 얘는 크롱, 얘는 얘는 루피, 얘는 패티, 얘는 에디, 얘는 해리, 얘는 포비, 얘는 통통이입니다. 조립해볼게요. 먼저 뽀로로부터 통통이까지. 이거 핑크로 할게요, 그냥. 뽀를 더 끼워주면 뽀로로 귀여운 뽀로로. 크롱 남자. 이제 마지막만 하면 돼요, 여러분. 조금 뜯었는데 괜찮아? 짜잔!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뜯어볼게요. 이게 끈적끈적해가지고 어떡하지? 어! 뜯어? 그냥 아빠의 도움으로 뜯을게요.
할게요.
뜯었는데요. 한 개가 뒤집어지면 도, 두 개가 뒤집어지면 개, 세 개가 뒤집어지면 걸, 네 개가 뒤집어지면 윷, 아예 안 뒤집어지면 모고요. 이제 여기 반칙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코끼리 코 세 바퀴 돌기, 엉덩이로 이름 쓰기, 간지럽히기, 뽀뽀하기, 안마해주기, 출발선에서 다시 시작, 한 번 쉬기, 소원 들어주기, 노래 한 곡 하기, 그, 그, 그렇게 있는데 오늘 주인공을 모셔올 건데 바로 얘는 둘이에요.
오늘
근데 뽀로로에선 얘가 주인공이잖아요. 근데 저는 루피가 똑같은 걸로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진짜 주인공 뽀로로. 와! 짝을 지었는데 루피랑 뽀로로 짝이고 패티랑 크롱 짝이고 에디랑 통통이 짝, 해리랑 포비 짝, 해리는 안 보여서 이렇게 할게요.
자,
이제 한번 던져볼 건데 가위가위보는 못해가지고 얘네들이 이번에 뽀로로 먼저 해볼게요. 자, 자, 던져볼게요. 하나, 둘, 셋. 뭐야? 도! 그럼 한 칸. 하나, 한, 하는데 이거를 한번 던져볼게요. 하나, 둘, 개! 개가 났어요. 하나, 둘, 셋! 한번 실험한 거고 오늘 다음에 추석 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추석 잘 보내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뿅!